깜짝 놀랐잖아요. 어, 그런데 오늘 또 저기 한 시간이나 이렇게 delay가 됐는데도 또 들어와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아, 이게 지금, 음, 제가, 아, 지금, 이게 지금 들어와지는 건지 안 들어와지는 건지 모르겠네요. 김코코 할매 해가지고, 아, 김코코 할매 한번 볼게요. 이게 어, 실시간이 지금 되긴 하네. 어휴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김유경님 고마워요. 항상 좋은 내용 잘 보고 있어요. 고맙습니다. 어, 저는 이번에 고시원을 인수하고 엄청 고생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어째. 지금이 제일 어려울 때예요. 왜 그렇게 어렵냐 하면은, 어, 저도 되게 어려워요. 저도 정말, 아, 이거 좀, 좀 이렇게. 저도 정말 <laughs> 죽을 정도로 어려워요. 왜냐면 <laughs> 소통길 해피님 고마워요. 안녕하세요. 얼마큼 어렵냐 하면은 우리도 방이 엄청 많이 비었어요. 지금 열두 개나 비었거든요. 사십 개에서 열두 개가 빈다는 거는 아유, 죽음이죠 뭘. 관리비도 많이 나오고 또 임대료도 많이 나오고, 어, 코로나로 뭐 이 점 오 단계 이제 삼 단계까지 막 올라간다니까 아유, 이게 뭐 샵들이 전부 다 올스톱 해버리니까는 우리 집에까지 와서, 어, 살고, 살려고 들어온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. <laughs> 그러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. 저도, 저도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막 저기 저한테 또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아이고, 이거 뭐 떨어지냐. 아이고. 어떻게 연락이 오시냐면은, 아, 지금 해, 지금 그 한 일억이나 일억 이천, 일억 오천 요 정도 가지고 이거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왜, 어, 고시원을 왜 하시려고 그러시냐고 제가 한번 여쭤보니까, 어, 퇴직도 했고 딱히 뭐 일자리도 없고 해가지고, 어, 이제 있는 퇴직금 가지고, 어, 고시원이 괜찮을 것 같아서 내가 내 한 몸 다 들어가서 하면은 한 뭐 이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벌으려고 생각하고 계셔서 그걸 하신다는 사람이 꽤 있어요. 근데 그분들한테도 저는 그냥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하시라고. 왜냐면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야지만이, 음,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<coughs> 좀 싸게 구입한다고 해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때려 넣어가지고 구입을 하잖아요.
구입을 해놓고서는 어, 이제 수입이 한동안 아마 설날 지날 때까지는 아마 수입이 많이 안 날 거예요. 이러다 보면은 십이월 달, 일월 달, 이월 달 막 삼 개월 정도, <coughs> 삼 개월 정도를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냐 이거죠. 힘이 없는 상태에서, 어, 하시게 되면은 굉장한 스트레스에다가 참 그 운영해 나가기 어렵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기왕이면은 <laughs> 그쵸. <coughs> 어, 김유경님 어떻게 해요 세상에. 미니방 사십 개에서 열 명만 입실돼 있어요? 이게 싸다고 해서 잡았다가는 이런 낭패가 많아요. 왜냐면은 이제 그 뭐 처음에 계약할 당시에는 방 사십 개에서 뭐, 뭐 스물다섯 개 타, 찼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요. 이게 또 이제 말일쯤 돼가지고 이제 그 사이에 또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빠져나가고 우리가 채우지를 못하면은 방이 막 되게 많이 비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정말 힘들거든요. 아이고 맞아요. 여유, 여유 없이 시작했다가 완전 힘든 상태. 그렇죠 김유경님. 이렇게 해서 여유 없이 시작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진짜 죽을 맛이에요. 이거 저기 막 그 임대료 내야지. 임대료가 아무리 뭐 안 돼도 뭐, 뭐 사오백만 원 정도 나오니까 임대료 내야지, 관리비 내야지. 그리고 또 내가 또 와가지고 이제 그 뭐 청소도 하고 다 한다고 쳐도 그래도 처음 시작하면은 어, 소소하게 많이 들어가요. 처음에. 요것도 좀 고쳐야 되고 요것도 좀 예쁘게 해야 되고 막 하다 보면은 많이 그 그러기 때문에 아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나? 어?